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요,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단어 是什么什么的 이 구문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. 네, 일단 기본적으로 是 的 구문을 쓰는 이유는 강조일 뿐이다, 이렇게 좀 큰 덩어리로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어떤 거를 강조하는지, 그리고 어떨 때 쓰이는지, 그리고 어떨 때 생략이 가능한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저랑 같이 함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강조를 해주기 위한 구문은 맞는데요. 이제 어떤 것들을 강조를 하느냐, 하느냐에 그리고 어떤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느냐에 따라 좀 나뉘는데, 사실 굉장히 많은 부분에 다 쓸 수가 있거든요. 뭐 시간, 장소, 뭐 그리고 의문대명사와 함께 쓸 수 있는 것들, 정말 많은 것들이 있어서 예문으로 함께 네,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의문대명사 哪를 이용한 문장이거든요. 그래서 예문을 보자면은요, 你是哪儿见面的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. 너 어디에서 만났어? 그럼 여기서 지금 哪이라는 의미가 나왔기 때문에 장소를 묻는 거겠죠. 그럼 대답 역시 我在家附近见面的. 나는 집 근처에서 만났어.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장소 관련한 哪를 이용한 구문에도 是的 구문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여러분 여기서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있어요. 是的 구문을 쓸 때는요, 是 같은 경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 是的 구문의 부정 구문인 不是什么什么的 구문을 쓸 때는요, 절대 절대 不是의 是를 생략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是的 구문에만 생략이 가능하고 부정문 不是什么什么的 구문에는 생략을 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요. 그리고 시간을 물어보는 几点이라는 표현 역시 是的 구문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예문을 좀 보자면은요, 그런 표현이죠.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났어? 언제 일어났어? 이런 질문을 해야겠죠. 그래서 你是几点起床的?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럼 대답 역시 是的 구문을 이용을 해서 대답을 하시는 겁니다. 我是早上七点起床的. 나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났지. 이 구문에서 是 역시 생략을 하고 대답을 하셔도 되겠죠. 我早上七点起床的. 이렇게 是를 생략하고 대답을 하셔도 됩니다. 네, 그 다음에 의문사 怎么를 이용한 문장 역시 예문을 좀 볼게요. 일단 첫 번째 예문을 좀 보자면은요, 너 어떻게 왔어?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. 你是怎么来的? 라는 표현을 쓰면요, 대답 역시 我坐飞机来的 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는데, 제가 지금 대답을 할 때 是를 생략을 하고 대답을 했죠. 是를 만약에 넣는다고 하면은 我是坐飞机来的 라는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怎么를 이용한 질문 예문을 좀 하나 더 보자면은요, 그런 질문 있죠. 너네 둘, 너희 두 사람 어떻게 알아? 你们俩怎么认识的? 라는 표현을 쓰는데, 여기서도 지금 是가 생략이 됐지만 是的 구문이라는 거 아실 수가 있겠죠. 그럼 대답 역시 我们是朋友介绍的. 대답 역시 이렇게 是的 구문을 넣어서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.
네, 그 다음에 의문사 谁를 넣어서 또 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예문을 보자면요. 你是跟谁来的? 너 누구랑 왔니? 라고 이렇게 대-, 물어볼 수가 있겠죠. 그럼 대답은 我自己来的. 여기서 지금 제가 대답 역시 是를 생략을 했지만 是的 구문이라는 거, 이렇게 谁를 이용한 의문사가 들어간 문장에도 是的 구문을 넣어서 질문을 하고 대답 역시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으로는 뭐 하는 거야 라는 표현에 做什么,干什么 라는 의문사에도 역시 是的 구문을 쓸 수가 있거든요. 예문을 좀 보자면은요. 你来做什么的? 너 뭐 하러 온 거야? 我来出差的. 나 출장 왔어. 이런 구문 역시 是的 구문을 쓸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예문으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네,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예문을 좀 들었던 이유는요. 예, 어법이다 보니까 한국어로만 좀 설명을 하기에는 네, 앞뒤가 좀 안 맞는다거나 어, 말은 알겠는데 문장으로 다시 딱 접목을 시켰을 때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먼저 예문으로 좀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. 是的 구문에 대해서 뭐 좀 정리를 다시 해보자면요. 是的 구문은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대로 강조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게 맞습니다. 하지만 이 강조를 하는 게 뭐 시간, 장소 여러 가지들을 강조를 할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네, 얘기를 좀 드리고요. 그 다음에 是的 구문에서요. 是 같은 경우는 생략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뒤에 있는 的는요. 절대 생략을 할 수가 없고요. 그리고 是的 구문에 있는 부정문 같은 경우 不是什么什么的 같은 경우는 是도 생략이 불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是的 구문 같은 경우는요. 과거에 이미 발생한 일을 얘기할 때 쓴다라는 것까지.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 네 가지까지 여러분이 정리를 해두시면은 조금 더 쉽게 是的 구문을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오늘 만든 예문들은 가장 기본적인 단어들로 만든 예문이기 때문에 이 예문을 토대로 여러분들만의 문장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요. 是的 구문의 기본 정리를 좀 해봤고요. 여러분들만의 문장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. 네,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소빈한 중국어의 소빈이었습니다. 우리는 다음 영상 때 또 만나요. 바이바이.